사 주년 설마 그 이상한 닭춤 추고 있는 거야? 제발 그런 춤 좀 추지 마십시오.
이런 춤밖에 없는데.
아, 이상해. 너 키보드 청축이야, 너도?
예.
어떻게 네 키보드 소리, 야, 네 말소리보다 키보드 소리가 더 크게 들려?
다들 그런 소리를 하더군.
<laughs> 아니야, 농담 아니고 네 키보드 소리가 훨씬 커. 네 목소리가 안 들려서 디코 소리를 키우자니 키보드 소리가 더 크게 들려.
이 마이크가 약간 키보드에 더 가까이 있어요. 제 입보다.
그럼 그거를 해, 그 문제가 그거라면 일단 손, 손 풀죠? 아, 저기 있다. 보인다. 야, 초탄 빛 날아간 거 개 크네. 네? 아, 그런 수탄 좋지. 너무 티나지?
<laughs> 너무 티나나?
<laughs> 너무 티나지?
까비.
그 엎드려 있어, 걔. 어, 그 옥상에. 들켰다, 너. 그거 보인다?
안 맞는다, 걔.
와! <laughs> 미쳤다. 너무 운 좋은 거 아이가? 그 건너편에 있던 애가 던진, 어? 죽여!
아,
<laughs> 왜 너 총 집어넣고 일어나서 총 드는 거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어, 근본의 낚시터.
그 물에 낚시터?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나를 이-
어, 뭐야. 아, 나 물에 빠졌네. 아, 여기 있네.
아, 그래, 수영이 그렇게 하고 싶었어.
아, 이거 오랜만에 물에 좀 들어가야겠구만.
응, 수영이 그렇게 하고 싶었어. 어우, 타이거 역시 파밍 너무 잘 돼.
아, 사나파가 여기 오니까 아주 천국이 따로 없어.
얘는 파밍이 잘 돼서 좋아. 근데 나 왜 이렇게 쓸만한 총이 에이케이밖에 안 나오지? 아까 전부터? 디엠알이나 에스알 하나도 안 나오네. 어우, 타이거 역시 파밍 너무 잘 돼. 좀 슬프다, 이거는. 난 에미사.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일단 집 저쪽으로 들어가야겠죠? 어, 저 폰이 안, 어? 저기 보이나? 보급 먹으러 갑니다, 저희. 사람 있다. 저쪽에. 아, 이게 안 맞아? 뭐, 내민 거 안 보여?
어디고? 아, 확인, 확인.
쟤는 다른 놈이고. 아니, 이게 왜 계속 안 맞지? 나이스. 하면 기절. 붙을게요.
어,
안 돼! 둘, 셋.
Help me.
어? 나이스.
살려도
나이스. 보급을 먹어야지. 아, p90이네? 어, p90 좋지.
p90 나쁘지 않지. 배그 p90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써봤어?
동영상으로 봤어.
아, 맞아. 여기 p90 개사기야. 야, 애답도 있는데? 아, 미쳤다.
했나?
<laughs> 미쳤다.
길리슈.
피, 이거 작은 박스 다 봐야 돼. 진짜 작은 박스가 맛있어. 내 보기에 작은 박스가 그 본체 같은 느낌이야.
오.
이제 바로 차 타고 다시 저희는 보급을 먹으러 갑시다. 신, 오, 팔 비율 개꿀. 여기 짜, 야, 여기 삼뚝. 여기 이 가방.
와, 삼갑바 삼뚝 삼조끼 완벽한데?
응. 그러니까 빨리 가자. 이제 빨리 가자.
이거 질래야 질 수가 아래 아래.
도핑하고 갈게요. 차 소리 안 들리나 방금? 기분 탓인가? 차 소리. 내 뒤에 차 오제.
뒤에?
어.
어, 오네. 하나 오네.
쟤네들 왜 오지? 이쪽으로?
견제 좀 할까?
아니 하지마. 내, 내밀다가 뭔가 냄새가 나. 왜 쟤들 왜 따라오냐? 잠깐만, 왜 이렇게 무섭지? 왜 따라오지?
갔다.
갔어? 아니 맞짱 떠? 쟤네들이랑?
하나 더 되겠다 근데.
응. 다 컷? <laughs>
아니 나 왜? 아, 얘네가 다 잡은 거야?
어. 야야, 나. 야, 뭐 먹을 게 없노? 어, 여기, 우리 여기서 지금 더 필요한 게 있나?
더 필요한 게 없는데? 길리 슈트?
<laughs>
길리 슈트 빼고 이제 먹을 게 없는데?
그러니까 투척무기랑 먹고 다녀야겠다. 나 지금 가방이 너무 여유롭다. 탄이 들고 있는 게 거의 없으니까. 아, 보급 안 떴나? 보급 떴으면 우리가 먹는 건데. 갈 때 어디 가지?
이제 뜨면
우리 어디 갈까? 집을 어디 먹을래? 여기 먹을래? 일 번 핑?
일단 일 번.
일 번 가서 사람 있으면 이 번 가자.
어, 자기장 보고.
왜 삼토바이? 사람 있네. 아이고야. 뭐야?
누가 던진 거야?
나도 모르겠다.
나 안 던졌는데? <laughs> 쟤네가 던진 건가?
음, 애매하네.
집
아, 내 차 터진 게 좀 마음 아프네.
오토바이 있지 않았어 저기. 다, 아, 오토바이 바퀴 터졌네 이거.
아, 그것도 터졌어? 아, 근데 오토바이는 웬만하면 안, 지금은 안 타는 게 좋아. 우리가 뭐 장거리 이동할 것도 아니고. 어, 왜 앞에 백방향 뛴다. 이쪽으로 오나? 들키지 마. 너 들키면 안 돼. 쏠게 그냥. 컷.
그래서 이제 하나가 다야?
어, 킬이네 바로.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네.
자기장이 꽤 뭐하네.
아, 가야 되네 그냥. 가자. 이거 자기장 너무 멀다. 아, 저기 있다. 보인다.
이쪽에 있다.
뭐지?
기절?
어디야? 아,
기절? 왜 다 기절이지? 아, 한 명, 그건, 아니, 한 명 그거야.
다른 팀인가?
자가조생이야. 나 어떡하지? 문제는 그건데? 나 이제 p90 백 발밖에 안 남았는데?
다.
장전된 거 포함해서?
그건 좀 위험. 어, 잠깐 가다 죽는 건 아니겠지?
쇼핑 좀 해야겠다. 아야, 가다가 안 죽을 걸 웬만하면? 우리 풀, 필템 많잖아. 아, 가다 죽나? 야, 미안, 나도, 미안. 이제 나도 솔직히 좀 불안해졌어.
<laughs> 빨리 가야겠는데 이거 진짜. 아, 이거 집 가, 집 쪽 가도 되나 이거?
어, 가.
없겠지?
우리 살 길 여기밖에 없어, 근데.
어, 잠깐, 여기, 여기 사람 있는데요. 잠시만요, 형님. 사람 있어. 어, 어디야? 아, 저쪽이다. 저쪽에도 있네. 양각인데?
망했네.
아, 근데 이쪽에 사람 있는데 저 앞에?
넌 못 지나간다.
야야야야! <laughs> 아니. <laughs> 애답이랑 p90 갖다 받쳐줬네.